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2015년 2월 11일 수요일 오후 8시 24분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22살 백수 아저씨 방송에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하고 유튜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저희가 오늘 모드 리뷰를 하는데 거의 처음이죠. 저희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드는 MC 헬리콥터. 저희 세계전쟁이라는 저희가 두 달간 준비한 장기 컨텐츠에 들어갈 모드 중 하나 핵심 요소이죠. 그 모드를 저희가 한번 오늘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 친구들 소개를 해야 되는데 얘네가 뭔가 준비한 게 있다고 합니다. 다 없는데. 미친놈들아! 아니! <laughs>
일단 스낵이죠.
아, 지금.
아니, 저기요.
됐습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이득이에요.
오케이, 2등.
이득입니다.
아, 이거 타고 내려온 거야?
이득이에요. 예.
야, 한 명만, 너희 한 명만 더 올라갔다 와라.
멋지죠?
제대로 못 봤어.
<laughs>
한번 얘들아 다 올라가봐. 다시 내려와봐. <laughs> 너희끼리 죽이지 말고 3, 2, 1 하면 내려오는 거다.
잠시만요.
잠시만.
준비하고, 준비하고.
오케이.
총 다시 준비함.
갑니다, 갑니다. 준비.
누가 죽여서 총 없는데.
출발!
잠시만요.
잠깐만.
<laughs> 갑자기.
잠깐만.
이야, 뭔가 멋진데 뭔가 <laughs> 허접해.
허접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이기 때문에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런. 아, 저희 애들이 이거 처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익숙치 않은 점 이해해 주시고요. 나만 옷을 안 입었잖아.
아, 변태.
<laughs> 아, 아.
옷을 입어야겠어.
아, 변태 아저씨야, 저분.
어떤 옷을 입을까나. 좋아, 이거 하고. 바지는 입지 말까? 좋아. 이렇게 따닥탁탁 입어주고. 이야, 딱 각 나오네. 좋다, 좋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게티님 스킨이 깐지가 나는군요.
Hello?
Made in Naver?
USA.
Made in Naver?
USA.
Naver?
USA.
아, 우리 게티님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도록 해주심이 어떤지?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y name is Getty.
Gary?
아하.
아하.
어허.
어허.
Oh, yes.
예. <laughs> 영어 공부 좀 진작 하지, 임마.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친구, 우리 딱딱한 남자, 토끼 같은 남자, 부드러운 남자, 모든 친구를 알고 있는 우리 스낵님 반갑습니다.
마이크 끄고 계시고요. 어?
뭡니까?
지금 마이크 끄고 왔습니다.
예.
아, 우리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봉주르.
아, 봉주.
봉주르?
프랑스이시구나.
저 나오세요.
프랑스 아닌가 이거?
아닙니까?
러시아인데 이거?
아닙니까? 봉주르
프랑스 아닌데 봉주르가 왜 나와?
봉주르 뭡니까?
봉주르 뭐야 임마?
러시아.
러시아어로 안녕하세요 한 거예요.
저요?
러시아 <laughs> 그 삶의 소리가 잠깐 나왔을 때 여러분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그 러시아어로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지?
하마님 해보세요.
아, 난 모르니까 너한테 묻는 거지.
미치 팔로마. 뭡니까, 개그님?
<laughs>
뭔 소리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독일이군요.
높다.
저기 누구냐, 저거 잘 안 보인다? 아, 백호구나. 진짜 눈 가리니까 진짜 더 멍청해 보인다. <laughs> 얼굴로 안 보여 이젠. <laughs> 아무튼 우리 백호님 반갑습니다.
니하오.
뭡니까?
아니 독일이잖아.
중국입니까? 왜 죄다 중국인입니까?
여기 중국 아닌가?
아니잖아, 독일이잖아, 독일.
빨리 독일 빨리 공부해.
얼른 얼른.
아, 공부할게.
아, 네, 넘어가고요. 우리 일본에 계신 우리 자체 발광 챔코님 반갑습니다.
뭔 소립니까?
<laughs> 여기 있는데.
챙코라 했습니까?
얘 누구니 근데?
몽몽입니다.
몽몽이잖아.
<laughs>
맙소사. 자체 발광 우리 몽몽님 반갑습니다.
아, 난데스까?
난데스까?
아, 기모찌요.
아, 기모찌라니. 인사를 하랬더니 왜 기모찌가 나와? 야, 좋습니다. 기모찌요가 나왔습니다. 기모찌요. 그리고 우리 항상 아리따우신 우리 미호님 반갑습니다. 미호님은 여전히 노래를 부르시느라 목소리를 아끼셔가지고 저에게 목소리를 들려주지 않으신 마음이 참으로 아픕니다. 그리고 챔코님 어디 계시죠?
도망쳐. 사라졌어.
내가 죽였어요.
챔코 나와라 뚝딱.
뚝딱.
쓰레기가 먹었어요.
역시. 어?
뭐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밥 먹었노. 안녕하세요. 뭐 이모티콘이냐? <laughs>
안녕하세요.
뭐죠?
일본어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Hi네, hi.
그렇구나. Hi구나. 좋습니다.
Hi.
그러면 우리 지금 누구니? 챔코씨?
챔,
C?
챔,
챔코 딱지 쓰이?
음흠.
응.
저기 야생의 판다가 있구만.
Where are you?
아주머니.
어허.
여기 야생의 판다.
없나? 근데 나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보이지? 원래 작긴 한데
원래 작다.
현실 반영.
현실 반영인가?
현실입니다.
<laughs> 아니, 바지를 벗어야겠어. 잠깐만, 존나 야하잖아.
Who are you?
아, oh my god.
이거 뭐야? 엄청 야하잖아.
어머.
어머님, 저기 야생의 판다가 있습니다.
어디? 아, 이것도 벗어야겠어. 딱 좋다. 이게 좋아. 모자도 벗고. 이거야, 이거. 크, 딱이구만. 아니, 바지만 입어볼까?
에? 아,
이거야.
아,
난 지금까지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어.
이거거든.
이거, 아,
이거야. 아니야.
역시.
이걸 딱 찾으면? 이걸 딱 하면, 아, 이거 별로고요.
아,
아, 이게 참, 야한 바지가 뭐 어디 없나?
아, 나 또 그런 거 억수로 잘 찾아요.
사슬.
야한 바지.
자, 찾아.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한 바지, 야한 바지. 야한 바지.
야한,
이거?
이거나 입으세요.
어,
괜찮지 않나, 이거?
허, 괜찮은데?
어, 어,
망사보다는 이게 좋아 보여. 이게 좋아 보여. 딱, 어? 딱 괜찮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같은 경우 뭐 저희가 컨텐츠 방송이 아니고 저희가 처음으로 하는 모드 리뷰 방송이기 때문에 약간 많이 서툰 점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우리 백호가 저희를 이끌어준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백박사.
백박.
백박사?
어.
백박사? 그럼 출발합니까? 어디로 갑니까? 저희를 이끌어주세요.
어,
글쎄요.
출발.
좀 넓은 데에서 해야 하는데,
어디로 갈 겁니까? 넓은 데라면?
빠라바라빠빠빠.
넓은 데라면 어디? 공장?
여기 넓고 딱 좋네.
어디, 어디?
여기 다 터트려도 되고.
여긴 다 터질 것 같아서 못하겠고, 잠시만. 3이었나?
3? 아, 네, 3이요.
아, 여기네, 여기네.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미호가 별풍선 10개 선물로 열혈 팬 되셨네요.
갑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이게 우리가 실험하면서 다 터친 곳이지?
여기구만.
음,
이건 폐허잖아, 그냥.
뚜뚜뚜, 뚜시, 뚜시.
우리 시험하면서 터진 게 너무 많은데?
많이 터졌다.
진짜.
엄청.
부다다다다다다. 다 터졌는데? 야, 우리 좀 깨끗한 곳에 갈까?
그럴까?
아, 여기로 가면 되나?
자, 깨끗한 곳 알아요.
아, 이건 왜 여기 박혀있어, 스텔스기가. 이거 했으면 좀 치우고, 임마.
좀 치워요, 치워요.
이것도 치워.
자, 내 뒤에 타. 다 됐고. 아,
어.
여기서 합니까?
여기 어디야?
어?
빵! 바로 더러워졌어.
몸,
아, 바로 들어가지고 역시 클래스가 남다르네요.
역시, 가세요.
절로 가. 절로 가, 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백호님께서 우리를 한번 이끌어 주시지요?
어,
우선, 무인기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오, 어,
무인기요?
네. 무인기가 뭔지 아시죠?
무인기?
무인기가 뭐죠?
뭡니까?
이게
응.
모르겠는데요?
뭐지?
자, 원래 봐봐요.
일자로 서보자. 일자로 쭉쭉쭉쭉. 일자로 서고, 일자로 이렇게 쭉 서고, 백호님이 앞으로 가서 뭔가 어?
어디서, 화면 어디? 자, 저 안 보여요, 님.
응?
응?
박사가 아니라 허당인데?
됐다, 여기 있다.
아, 내가 박사로 해야 되나?
아,
얘들아, 여기 이렇게 딱, 딱, 딱 쓰고, 딱, 딱 올라가고.
자. 냉. 우리 사람
아, 우리 이렇게 많진 않구나. <laughs>
4명인데요.
딱 하고, 좋아요.
무인기가 뭔지 모르시는 분 맞나요, 여기?
네, 저 모르겠어요.
아, 무인기를 모르시군요.
모릅니다.
네, 모르겠어요.
자, 헬기가 두 종류가 있죠.
어?
부들부들.
뭔 종류가 있습니까, 헬기가?
헬기가 그냥 이런 일반 사람들이 탈 수 있는 헬기.
이거 사람이 탈 수 있는 헬기라기보다는 뭔가 제가 기관포를 본 것 같거든요?
음?
네?
이게, 저기요.
어, 어. <clears throat>
기관총을 본 것 같습니다.
여기 저거 무서워요.
좀 뭡니까?
게틀링, 요즘은 일반 사람이 Gatling gun 달린 그 헬기 탑니까?
아, 요즘 다 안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나머지는요?
어,
우리 동네만 그렇구나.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나머지는요?
<laughs>
하하하하.
아하, 재밌네요. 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하.
하하하.
꿀잼, 꿀잼.
하하하. 그리고 다음은요?
그러니까 무인기를 조종하는, 이게 조종하는 뭐라고 해야지? 조종하는
오!
게임기,
뭐야, 게임기인데?
오락기다!
오락기,
게임기잖아!
오락기, 오락기.
오락기.
오락기, 자,
어? 뭐야, 이거?
오락기입니다.
하마님 먼저 한 게임 해보세요.
어?
오,
제가 두 게임 합니다.
잠깐, 뭐지, 이거?
오,
오락기,
게임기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락기?
자, 우선은, 한 명이, 우선, 네, 이쪽 오셔서,
아. 네, 일단 타는 거 볼게요, 제가.
네.
네,
그래서 사람들 일로 와봐요.
실험 한번 보여주세요, 실험을.
그러면 제가 우선 이렇게 타고, 이 안에다가, 무인기를 넣고, 딱 하면,
네네. 네네. 네네네. 오!
어, 뭐야?
오!
작은 게 생겼을 거야. 아주 작은 거.
이거, 그거, 타타닥, 빨간색 그거 아니야? 움직이는 거?
오, 오,
개점, 개점.
개쩐다.
작은색이 어딨지?
뭐야? 저기 헬기 봐봐.
어디?
오, 뭐야?
헬기,
오!
저기.
오, 뭐야?
오!
난 안 보인다.
이게 지금 제가 운전하고 있거든요, 이거.
오!
오,
어디, 나만 안 보이나?
뒤에, 뒤에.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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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래서 가만히 있을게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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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아, 어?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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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이게 뭐야?
누가 부셨어.
이 뭐야, 이거?
누가 부셨는데?
내가 해볼 테야.
네.
오케이.
왜 이렇게 작아?
이걸 넣고?
작네, 좀.
뭐야, 이거? 어?
응,
할 수 있어.
넣고,
있어.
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지, 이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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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거 파리냐,
개점, 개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점. 총 쏴봐요, 총 쏴봐요.
파리야, 파리?
이게 정찰용입니다. 정찰용.
오.
정찰용입니까?
네.
아, 개점.
저 기지를 보기 위해,
몽몽이 얼굴밖에 안 보여요.
네, 이게
내 얼굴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김치, 어.
입니다.
나한테 들이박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
야!
박아봐요, 한번.
안 박아지네요.
박아봐요.
부셔졌습니다.
네.
아니, 아니, 아니.
또
아, 그럼 무인기 이런 거군요.
네. 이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미사일, 뭐라고 해야지, 이거? 이걸 한번 놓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뭐죠, 이건?
이건.
사라졌어요.
Oh my god.
자, 여기 날라왔다, 여기 날라왔다, 여기, 여기.
뭐야? 미사일 날라갔는데?
네?
와.
미사일 날라가요, 여기. 이렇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어디 날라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디 갑니까, 저거?
뭐야.
잠시만요, 이거. 뭐죠, 이거?
인공지능 미사일?
이게
와.
말로만 듣던.
네.
저희 주변을 돌면서, 보호해주는 거?
네네.
그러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또 시간 다 되면 또 알아서 터져요, 지가 알아서.
그러면 제가 헬기 타고 올라가면 격추당합니까?
그건 아직 실험 안 해봤어요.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면 제가 헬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개점, 개점.
네.
대충 이런 거, 무기 없는 걸 이렇게 딱 하고, 탄 다음에,
여러 개 소환해 놓을까요?
한번 소환해보세요.
네, 한번,
뭐야, 신기한 게 왜 이렇게 많아?
어?
와, 이거 모두 참.
이야.
몽몽아 나와봐, 거기. 아니.
한번 소환해보세요, 한번.
네.
여기, 뭐야, 이거? 어? 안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점, 개점.
와, 역시.
잠깐만. 근데, 쟤네, 날 공격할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그냥 저희가 소환한 시점에서
저도 날아다닙니다.
아.
원을 돌면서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그럼 내가 한번, 안 돼! 헬기야, 가지마!
내가 운전하지.
됐다.
안 돼.
이거 박아도 안 아픈 거 아닙니까, 그럼?
저 터지긴 합니까?
저도 이거 어쩌다 한 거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죠.
네.
뭐, 머리 아픈 거니까. 이것도 있네. 이건 뭐지?
그것도 비슷한데 다른 미사일.
오.
와우. 개 잘생겼.
얘는,
아, 이건 미사일 아니고 이거는 비행기. 맡겼어.
힝.
어디가?
오, 얘도
뭐야, 저거?
이것도
돕니다.
오.
예, 얘도 똑같이 미사일과 똑같은 궤도로.
이거 그거 아니야? 초등학교 그거 비행기 만들 때 하는 거.
아, 고무동력기?
물로켓, 물로켓?
고무줄로 만드는 거?
물로켓?
물로켓 아니지. 고무줄로 만드는
너 고무동력기.
아, 그거.
고무동력기. 이거 뭔가 엄청 간지가 나긴 합니다.
거. 네, 간지용.
빙글빙글빙글빙글. 어허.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아, 뽀대용,
이건 뭐야, 이건?
계속 돌기만 하는데?
뽀대용.
기름?
기름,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런지 이건 그냥 장신용입니다.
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우리 다음 거는?
다음 거 우선 이게
다음 거는?
헬기랑 조합할 수 있거든요. 이게
와, 이거 이쁜데?
이거 뭐야?
아, 진짜?
우와, 개쩐다.
조합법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만드는
개점, 개점.
잠깐만.
나이스.
개점.
그거 그림 그리는 모션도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어?
오! 오! 깐지나잖아!
네, 간지템.
오!
오,
개점, 개점.
깐지자,
와, 신세계인데?
오,
오!
오,
뭐, 맙소사.
멋진구만.
이건 얼마나 노가다를 많이 했을까?
하마님, 나 저거 그려줘요.
이거 노가다 얼마나 했을까?
<laughs>
갑자기 마음이 찡해진다.
와,
네, 근데 비행기가 몇 개일까요?
아이, 지옥이다, 지옥.
아니, 이거.
바삭바삭 잘 구워진
하마님, 나 저거 그려줘.
이 구수한 향이.
나는 이코 그려줘.
어?
이코를 그려줘, 그럼.
이코?
아, 이거 진짜 엄청나다. 이야, 대단한데?
보급품, 보급품. 하마님, 여기 보급품 왔어.
고급,
어디?
뭐야,
여기.
어?
보급품 왔어.
고급.
뭐야, 이거.
이 왜 보급품
이건 뭡니까?
뭐야, 이거?
왔어?
이게,
네.
어딨지?
에잉. 에잉.
오.
봐봐.
오!
이 상자하고 여기 체인 아이템인데 이걸 두 개 연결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 달면서 헬기, 누가 올라가, 빨리.
아, 쟤 지금 운전 못하는데요?
아,
내려, 내려. 묘호야, 내려.
내려요.
오케이. 자, 우리 운전 엘리트 누구 있지?
저요.
나,
아,
나밖에 없네.
야, 근데 이거 쇠사슬 좀
나.
자, 날아갑니다.
쇠사슬 좀 걸고요. 쇠사슬 걸고 가셔야죠! <laughs> 쇠사슬이요!
아저씨야, 아저씨!
야!
내려, 내려!
쇠사슬이요, 쇠사슬!
저거 버렸어요.
쇠사슬이요, 쇠사슬. 이거 가져가요. 이거 밀어봐, 이거 좀.
이거.
밀어봐 좀, 얼른. 야.
내가 사슬 연결했습니다. 올라가세요, 게트씨.
사슬 걸어.
짜파게티 운전 실력 보이죠?
아, 갑니까?
한번, 예, 갑니까, 갑니까?
겸이고요.
아,
이것 좀, 거기,
아, 짜파게티 못 날고요. 뭐
아이,
저기요.
하십니까?
<laughs> 날쓰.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아이,
아니, 이 사람들 운전
호구야.
짜파게티.
아이, 오, 지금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야,
쇠사슬 또 끊어먹었어, 이 얘기들아.
갑니다.
아, 우선 이건 그냥, 어우.
뭐야?
어?
뭐야? 어?
어?
애플?
어?
애플?
아, 안에 사과가 이미 들어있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템이.
아,
애플.
아니, 근데, 쇠사슬 걸고 좀 보여주세요.
네.
아, 제가 한운전 하거든요?
한번 쇠사슬 걸고,
I like. 한
쇠사슬 걸어봐요.
쇠사슬 한번 걸어주세요.
운전밖에 못합니까? 저 두 운전 합니다.
진짜 이 비행기 앞에 입이 그려져 있네?
오,
걸렸어요. 쇠사슬 걸렸습니다.
기다려보세요.
갑시다, 쌤.
갑니다.
아, 저기요.
가세요, 가세요.
걸려있지?
몽몽씨, 오, 몽몽.
아, 역시 몽몽 클래스!
와, 먹먹, 와.
근데,
이야, 이거, 이야, 이거 멋진데?
아, 스낵이야? 오.
이거 보급품 배달 짱인데?
내가 이쪽 옆에 타주면?
이야, 이거 총알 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이거 보급품인데, 이거?
제 옆에 게티가 있습니다. 괴생물체 게티.
이야, 이거 간지난다.
아,
이거 몇 개까지 달 수 있어?
한 개밖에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오,
별로네.
야, 재밌다, 이거.
자,
내려갑니다.
내려갑니까?
그렇죠.
자, 완벽한 착지 보여드리죠.
내려갑니다. 완벽한 착지?
자, 완벽하게, 완벽하게,
오, 완벽.
아니, 그냥 그 완벽한 게 아니라 멈춘 것 같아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멈췄는데요, 저기요.
완벽하게.
멈췄다고요!
오!
야, 아저씨, 아저씨.
이야.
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퍼펙트, 퍼펙트.
저기 헬기 좀 부셔주실래요?
그리고 다음 거는? 빠코님?
바꿔, 바꿔.
아, 진짜.
누가 헬기 한 명 타고 있어야 이걸 맞출 수 있는데.
얼굴이랑 안 어울린다. 헬기 누가 한번 타보세요.
한 명 타요, 한 명.
제가 타도 맞출 수 있습니까?
아,
아, 그럼요. 너 따위쯤 그냥 아주 그냥.
이거 예쁘다.
그냥 눈 감고 쏴도 맞죠.
이게 뭐지? 일단 이거를 어디 갔습니까, 얘? 아, 이거 뭐지?
진액이 어디 갔죠?
아, 오! 간다! 오!
빵!
오!
와!
제가 격추시킵니다. 제가 킬달, 킬달, 킬달.
유도! 유도!
가볍게 피해줍니다. 아, 뭐야 이거.
유도!
아, 이거, 이거,
아!
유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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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오!
큰일 났다.
이거,
오!
어, 안 돼, 죽어라.
오! 오!
여기 누가 타라고 헬기 하나 놔뒀는데.
아이고.
오!
제가
우와!
나 괴롭히지
오.
오!
마.
우와!
나한테 그러지 마.
격추형 바다.
따라갑니다.
좀 맞춰, 맞춰, 빨리 맞춰.
Moving, moving, moving.
아!
오케이, 무빙.
레이더를 넘어갔습니다. 어디 갔어, 이 몽몽.